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하는 집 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지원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왔는데요. 그 내용 살펴볼게요. 서울주택도시공사가 매입임대주택을 활용, 노인, 노숙인, 장애인을 위한 주거유지 지원 서비스가 결합된 지원주택의 입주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지원주택이란 용어가 왠지 생소하실 텐데요. 신체적 또는 정신적 문제로 돌봄이 필요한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개인별 맞춤형 주거 유지 지원 서비스가 함께 제공되는 임대주택으로 서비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사회복지 서비스 지원. 두 번째, 의료 및 건강관리 지원. 세 번째, 취업 상담 및 자립 지원. 네 번째, 지역사회 연계를 통해서 각종 활동들을 하실 수 있고요. 노인 대상 신청 자격 보겠습니다. 공고일 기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서울특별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면 되시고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이고 자산 기준을 충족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노숙인 영역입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 만 십구 세 이상이면서 서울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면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이고 자산 기준을 충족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장애인분이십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이면서 서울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시면 되고요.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이고 자산 기준을 충족하시면 됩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 세부 요건입니다. 노인과 노숙인의 경우 월평균 소득이 이백구만 사천백사십이 원 이하셔야 하고요. 세전 금액입니다. 장애인분의 경우 월평균 소득이 삼백오십팔만 구천 원 이하셔야 하고요. 세대 구성원 전원이 가지고 계신 총 재산이 이억 천오백만 원 이하셔야 합니다. 자동차 가격이 삼천사백구십육만 원을 초과하는 비영업용 자동차를 소유한 경우에는 신청하실 수가 없고요. 다음은 임대기간 및 임대료 조건 보겠습니다. 먼저 임대기간은 이 년이며 계속 거주 희망하는 경우에는 이 년 단위로 아홉 번까지 계약 갱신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인 경우 재계약 횟수 없이 계속 거주하실 수 있고요. 임대 보증금 및 월세 볼게요. 보증금은 삼백만 원, 월 임대료는 평균 이십칠만 원 수준이고요. 최저 칠만 원부터 최고 오십만 원 수준으로 주택마다 다릅니다. 보증금을 높이시거나 줄이셔서 월세를 다르게 내실 수도 있는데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이라 치면 여기서 보증금을 최대한 올리셔서 사천오백구십팔만 원, 그러면 월세는 십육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해당 주택들 목록표입니다. 월 보증 임대료와 월 임대료도 나와 있으니까요. 봐보세요. 강동구, 송파구, 서대문구, 금천구, 동대문구, 양천구, 관악구, 구로구, 서대문구 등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는 기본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임대료들이 나와 있는데요. 보증금은 조절하실 수 있어요. 해당 주택 목록과 지금 보시고 계신 파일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가입하셔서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신청 시 제출 서류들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댓글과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겠습니다. 청약 일정 보겠습니다. 신청 접수일은 노인분과 장애인분의 경우 일월 삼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노숙인분의 경우 일월 오일부터 일월 육일까지인데요. 꼭 해당 신청 날짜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당첨자 및 예비자 발표일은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십팔일이고요. 계약 체결일은 노인과 장애인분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이십칠일까지고요. 노숙인분의 경우 오월 삼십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잔금 납부 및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십삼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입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젊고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도 헷갈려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우선 소득자산 심사 관련 문의는 일육공공 삼사오육 번이나 공이 삼사일공 팔오오구 번으로 문의해 보시고요. 신청서 기입 및 자격 심사 관련은 서울시 어르신복지과 공이 이일삼삼 칠사일육 번, 노숙인분은 서울시 자활지원과 공이 이일삼삼 칠사구구 번, 장애인분들은 서울시 장애인복지정책과 공이 이일삼삼 칠사오칠 번으로 문의해 보시고요. 계약 및 입주 관련 문의는 서울주택도시공사 콜센터 일육공공 삼사오육 번으로 문의해 보세요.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지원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알아봤고요. 주변에 노인분, 장애인분, 노숙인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